야, 아, 야, 건아. 나이트 세이버가 좋냐? 파라 파이어 마라톤이 좋냐?
아, 몰라.
띠껍다.
어, 마이크 너무 큰데?
어? 나?
어.
기다려봐. 지금은.
말해봐.
아, 아, 너, 너 스탠드 마이크지?
어. 어.
아, 헤드셋 뭐 하냐고.
싫어.
아, 왜?
싫어. 내가 왜?
어?
내가 왜?
아, 키보드 소리 개거슬린. 어? 이 둥둥거리는 거.
아니, 이거 내가 내 방송 다시 보기를 보는데 내 방송 키보드 소리 개 좋던데?
어.
듣고 반할 뻔.
야, 근데 숙소에 누구 있냐?
와이와이에이치 슬리피.
뭐 한대, 그럼? 친선 왜 안 하는데?
왜 나한테 물어봐 그거를. 아, 미안해 레디.
아, 한번 해봐야겠다.
가자. 밀어봐라. 와, 아무도 안 밀어.
어, 뭔데, 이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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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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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들어갔어.
아, 진짜.
앞에 일선만 하라 해봐.
앞에 일삼만 해. 에이사까지 봐도 돼.
아, 좀 떼. 아,
<laughs> 어. 아, 미안해, 미안해.
죽이러 간다, 진짜.
앞에 일삼만.
너, 아, 뭐?
영혁이 형, 주전이 형 일 등만. 아니, 일삼만. 안 되면 일사까지 해도 돼요.
아니, 차 좀 그만 타봐.
아, 나 비제지 테마 싫어, 맵. 모르겠어. 어떻게 하는지. 다 까먹었어.
대체 좋아하는 맵이 뭔데, 너는?
그거? 아니, 좋아하는 맵? 좀비.
아, 그런 거 하지 마, 좀.
왜?
아, 씨. 아, 뭐 좀비야.
왜?
어?
왜?
아, 그런 거 하면.
아, 좀비가 리그 맵으로 나올 줄 어떻게 알아?
아니, 아, 이게 차 자꾸 끼는데 어떡하라고, 이거.
차마 견뎌.
아이, 차 떴어, 우리 팀. 아니, 좀,
아, 아, 임젠!
질 걸렸잖아.
딜관리도 실력이랬잖아, 우리. 일 등만 해. 뭐야?
일 등.
원투지. 형? 형? 야!
야는 반말이고.
어, 듣고 있네. 왜 대답을 안 해? 아, 뭐 브로디야. 친선에서 브로디를 하겠냐고.
안 해, 이거?
하겠냐고.
아,
아, 무슨 쌍팔년도 트랙을 고르고 있어.
이건 하지.
나가, 그냥 방장 넘기고.
아, 근데 친선 존나 오랜만에 한다고.
아, 전비하라고.
아, 싫어. 아, 하지 마.
아.
진짜 그거 하면 나 진짜 바로 나감. 다른 사람 구해.
음, 나가? 하면 구할게. 아니면 지금 나가도 되긴 하는데.
그래, 누구 들어오는데.
몰라? 그건 모르지.
레디 좀 해봐.
자, 스크림, 스크림처럼 할게. 형? 듣고 있어?
아, 야, 그렇게 하지 마.
어? 아니, 스크림처럼 한다고.
아, 그러지 말라고.
왜?
참아. 어?
왜? 그럼 이길 수 있는데?
뭘 이겨. 개발리겠구만.
속상하게 하네. 나 밀어줘.
아, 싫어.
아, 가운데.
내, 난 밀었다. 인정?
어.